엔진에 맥시온 분무기로 세팅된 주행식 분무기로서 호스가 십 밀리미터, 백 미터 호스가 감겨져 있는, 먼저 엔진, 엔진을 구입 시에는 엔진 오일을 이 마개를 풀고 엔진 오일 가솔린, 가솔린용 오 더블유 삼십 그 이 오일을 이 유면에 넘치지 않을 정도로를 넣어주면 됩니다. 이 상태로 오일이 이 유면에 넘치지 않을 정도로, 요게 정량, 정량입니다. 오일, 오일 용량은 잠깐 끄고 엔진, 엔진을 휘발유를 먼저 넣어주시고 섞지 않는 휘발유만 넣으, 넣으면 됩니다. 이게 이 아래 하단에 있는 게 왼쪽으로 하면 닫힘, 오른쪽으로 하면 열림. 이 초크레버, 초크레버도 왼쪽으로 아니, 왼쪽으로 하면 닫힘, 오, 아니, 오른, 왼쪽으로 하면 닫힘, 오른쪽으로 아니면 열림. 악셀, 악셀 레버도 토끼로 해, 거북이로 했을 때는 저속, 토끼 쪽으로 강하게 돌, 올려주면 고속. 이제 시동을 걸을 때는 이렇게 연료 코크는 오른쪽으로, 초크레버는 왼쪽으로, 악셀 레버는 중간 위치에, 이 중간 위치에 놓-, 놓으시고, 이 스위치를, 전기 스위치를 올리시고, 예, recoil start를 잡아당기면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시동을, 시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동이 걸리고 난 뒤에는 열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꺼진 온오프 스위치를 밑으로 내리면 꺼지고 올림 사용 후 이 에어클리너를 빼서 청소하여 주시면 됩니다. 에어클리너 분해 방법은 라비나토를 풀으시고 에어클리너를 빼서 이 부분을 청소를 하면 됩니다. 엔, 사용 후 을 다 쓰신 후에 보관할 때는 반드시 연료 코크를 잠그시고 초크레버 위치는 놓고 악셀레터는 내려준 상태에서 이 투유 볼트, 이 투유 볼트를 풀어서 투유 볼트를 풀어서 기름을 이렇게 쏙 기름을 다 빼어서 보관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다음 다음, 다음 사용하실 때는 휘발유를 열고 시동을 걸어야 잘 걸립니다. 이렇게 해서 엔진